자, 오늘은 한 번 더를 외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제가 한 번 더 해도 되겠습니까? 하고 동선을 말씀을 드려야 돼요. 지금 이제 우리 카메라 촬영 감독님들이 들어오실 거예요. 지금 막 어, 텐션 마구마구 올라가죠 지금? 요 텐션 그대로 뭐 과할 필요도 없습니다. 덜 할 필요도 없어요. 지금 했던 거 그대로 한 번 더 밀고 나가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이 열기와 분위기와 함성이 영상에 담길 거예요. 자, 자 한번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자, 여러분 준비됐습니까? 준비됐습니까? 자, 준비됐습니까? 진짜. 자, 한 번 더 가자!
내 스스로 당한 벗어나 말고 말고 체인지 걸어버리잖아. My soul and my body.